실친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언조이보이님 대 조이보이님이시고요. 맵은 전략의 근본 대회 맵입니다. 자, 조이보이님은 해방군 select 고르셨고, 그 다음에 언조이보이님은
오향목님이 전에 일본 가서도 밤에 호텔서 봤었던 키키우.
아, 그래요? <laughs> 자, 언조이보이님은 악령군 고르셨습니다. 시작, 어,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네요. 지금 뭐 계속 자원만 쌓고 계신 것 같은데. 자, 일단 밑에 뽑으시고. 아이고, 일본까지 가셔서 보셨군요. <laughs> 호텔에서. 아니, 그 정도예요? <laughs> 호텔에서 볼 정도인가? 어, 대단하십니다. 열정이 아주 대단하세요. 예. 관심이 아주, 예, 뛰어나십니다. 자, 일단은, 네, 조이보이님은 일단 정령사 뽑고 전사로 멀티를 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정령사 만화 차면은 파이어 웨폰 걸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좀 거리가 멀어서 악령도 좀 좋고 해방도 좋은 그런 맵입니다. 성령사는 굳이 나올 필요가 있나? 일부러, 아, 뭐 뒤에서 힐해줄 수도 있긴 있겠구나. 조금 더 앞으로 가시지. 차라리 성령사가 같이 있을 것 같으면 어, 앞에 좀 더 가서 늑대 와봐라 새끼야, 약간 요런 느낌으로, 어, 나 뒤에 성령사 있어, 백 있어, 약간 요런 느낌으로 괜찮은데. 자, 일단은 상당히 거리가 멀어서, 야, 정찰을 희한하게 가시네요. 이래 갔다가 <laughs> 이래 갔다가 <laughs> 일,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이맵 멀러도 전사로 최대거리가 사십오 초임.
육, 칠, 구 스타팅. 아, 죽었죠 이거는. 네, 사요나라. 자, 거리가 조금 멀어요. 완전히 대각은 아닌데 그래도 조금 멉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악령군 입장에서는 지금 어, 거리가 저기 있구나. 그러면 약간 앞에 나와서 미리 멀티를 조금, 예, 도전적으로 여기를 먹, 먹든지 여기를 먹든지 도전적으로 멀티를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해방군은 지금 아직, 아, 아니다, 하긴 뭐 위, 해방군이 지금 뭐 정착한지 안 한지 모르니까 뭐 섣불리 그런 행동을 하기는 쉽지 않은데, 일단은 그래도 한, 한 요 정도까지 진출하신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직 극초반이라서 좀 힘들겠지만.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데몬 뽑고요. 데몬 한 세 개까지 뽑고 그 다음에 서큐버스를 뽑으셔서, 예, 멀티를 차분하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지금 거리로 삼십 초인가 삼십이 초인가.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그런데 다 까먹음 유우.
음, 그, 그, 그걸 뭐라고 하죠? 이게 전문 용어로 말하는 알츠하이머인가요? 이게 <laughs> 그 맥주 치매, 그 뭐라 하지? 알콜 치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자, 일단 궁수 또 나왔고, 아까 전판이랑 비슷한 플레이를 좀 보이실 것 같은데요. 일단 레벨 이를 찍고 가시네요. 아, 이번엔 레벨 이를 찍고 정찰을 갑니다. 예, 레벨 일, 이게 일일 때는 구 방어력인데 일원만 해줘도 십 방어력이 되면서 이제 방패막이를 했을 때 플러스 이십이 돼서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그 뭐라 해야 되지? 방어력이 삼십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레벨은 이십이가 좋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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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전쟁 작은 용님이 하면서 뭐, 뭐, 뭐요? <laughs> 뭐 아무 말도 안 뜨는데? 아, 물음표, 물음표. <laughs> 채팅창이 왜 아무것도 안 뜨지? 오류인가? 잉잉. 뭐야? 이거 가끔씩 유튜브 채팅창 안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제로 밑줄 케이칠님이 이응응.
물음표 채팅이 안 올라오네요. 희한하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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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었죠? <laughs> 야, 이건 뭐 진짜 지뢰밭이네, 지뢰밭. <laughs> 아, 개새가네. 개사기네죠? <laughs> 자, 몰스펙. 야, 데몬을 세 마리나 넣었어요. <laughs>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참 방어에 몰빵하겠다는 거죠. 이거는 차라리 여기에 늑대 한 마리 넣고 데몬 두 마리 넣는 게 낫지, 더 낫을, 나을 겁니다. 공격력도 올라가고 한 마리 빼서 이제 공격하면 그나마 유해, 뒤에 올 데몬이 좀 더 유용, 유용하겠죠. 자, 이때는 이제 데몬이 아니고 이제 저, 저, 저 좀비가 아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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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해골전사, 해골전사를 좀 뽑는 게 좋습니다. 궁수가 온다는 것은 나 멀리서 슝슝 쏠 테니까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봤는데 해골전사를 뽑으셔서 좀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나가는 게 좋고요. 자, 뒷라인, 뒷라인, 뒷라인을 공격해야 됩니다. 뒷라인. 아, 이거 잡혔어요. 어, 여기를 지금 먹고 계셨네요. 야, 이거는, 어, 이거는 멀티 날라갔죠. 아, 이거 지금 자원 날라갔죠? 이백오십 날라갔어요. 또 날라갑니다. 아, 이 지-, 지금 자원 두 개, 두 번이나 날라간 것 같은데? 그죠? 아이고, 이거 괜히 먹을래 했다가, 아, 마법사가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았. 그러니까 이 여기를 차라리 드시고 천천히 드시지.
<laughs> 히히히히히. 흐흐흐흐. 자, <laughs> 너무 보기가 좋네요, 티키타카가. 자, 일단 궁수에게 몰빵을 하셨네요. 자, 데몬. 데몬한테 추격하지만 다 같이 난 모습. 자, 일단은 보널이 나오긴 했는데 법사가 있어서 좀 쉽지 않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악령군 우세하지는 않네요. 우세하다고 말 못하겠는데, 자, 서큐버스를 차라리 뒤에 보내고 여기에다 데몬을 뽑으셔서 차라리 여기에서 해골 전사를 뽑고 여기서 늑대인간을 뽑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은 보겠습니다. 마우스도 결국 마나가 없거든요. 아직까지 조이보이님이 훨씬 유리하긴 합니다만 이것도 잠깐이에요. 지금 강신술사 전직했죠? 유령 나오고 리치 나오고 펜, 저 목 던지기 해버리면 마법사 힘 못 쓰거든요. 자, turn undead 준비해야 됩니다. 곧 있으면 듀란 나오면 turn undead 준비하셔야 되고, <clears throat> 야, 파이어 웨폰을 걸어도 일식 깎이네요. 근데 뭐 어차피 활 데미지가 솔직히 뭐 본월에 들어가서 박히는 게 이상한 것 같긴 합니다. 뼈인데 뼈가 무슨 활 데미지가 있어. <laughs> 자, 레벨 육인가요? 어, 명궁 전직 가능하죠? 쌉 가능. 아니 이거 그냥 자기한테 걸지. 파볼이 마나 십이라서. 어, 자, 목 던지기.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본월도 전사계열이라 상성이 없어서 키키윽.
아이고, turn undead 하는데, 아, 목 던지기 한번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잡은 놈 누구 이거? 레벨 엄청 했을 것 같은데. 팔? 레벨 팔? 팔짜리? 돌아가서 명궁 되는 게 좋죠. 자, 일단 좀 한번 물어, 미, 아, 뭐야, 말코니 밀어냅니다. 아, 여기 멀티를 먹었는데 여기는 이제 최후의 마지노선. 너 못 나와. 어, 너 지금 못 나와. 여기 지금 법사가 좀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까 팔짜리 있었죠? 예, 예, 예. 명궁 전직해서 명궁으로 차례해갖고 리치를 잡아서 레벨 십일 만드는 게 더 좋습니다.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디디긋 육짜리가 잡아낸 디디긋.
음, 육짜리가 잡은 것 같아요, 듀란을. 자, 이러면서 이제 조금씩 슬슬 전진하고 있고, 레벨 육. 아직까지 레벨은 뭐 많이 높진 않습니다. 악령군 그렇게 좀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별로 안 올랐네요. 어, 연금술사. 크, 연금이 필요한가? 그래요. 병궁하고 궁수 좋습니다. 자, 이 명, 연금술사가 하나 들어가서 여기 한 개 들어가는 게 좋아요. 마법사 세 개는 의미 없고, 아, 의미는 있겠지만 연금술사 한 마리가 들어가는 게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 궁수. 오, 네. 자, 옆에도 이제 비어있기 때문에 옆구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사제, 아하. 자, 연금술사가 들어가는 게 좋아요. 연금술사. 자, 저기 법사 세 마리가 들어간 게, 자, melting weapon. 자, 참고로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해방군 탄탄하게 잘하시넹 디귿.
어, 아, 지금 이거 너무 안 좋아요. 아, 아홉 시 넘었구나. 아씨, 죄송합니다. 지금 화면이 좀 어둡지 않나요? 이게 아홉 시 되면 자동으로 이게 야간 모드 돼가지고 화면이 어두워지는데, 자, 이 연금술사는 얘, 얘, 얘 지금 이리 나대면 안 돼요. 얘는 도펠갱어 당하는 순간 진짜 게임이 확 뒤집어집니다. 지금 도펠갱어 안 그래도 뽑고 계시네. 마법사나, 마법사도, 마법사나 정령사 자체가 이제 매일 그 도펠 당하면 위험합니다. 아, 화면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제 화면만 그런가 보네요. 방송 화면은 뭐 괜찮은가 보네요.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화면은 괜찮아요.
어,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로 보고 있는데 어, 괜찮네요. 보니까. 어, 맞네. 여기는 상관이 없네요. 자, 일단은 아, 아직 멀티 못 먹었구나 여기. melting하면, 아, 이거 지금 자꾸 연금술사가 이렇게 나대면 안 돼요. 그냥 건물 안에 들어가서 만화 치는 게 더 좋습니다. 이 자꾸 어택 당하면 다 같이 어택 당하면 그 뭐냐 melting weapon이 돼가지고 더 좋지 않습니다. Melting weapon이 되는 건 안 좋아요. mana를 그 매직 웨폰을 못 쓰지 않습니까? 매직 웨폰을 쓸 수 있게끔 차라리 여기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연금술사는 명궁 빼고 얘가 들어가고 매직 웨폰 한번 걸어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 이거 약간 악령군 좀 나와야 될 타이밍이 지금, 지금인 것 같은데 지금 안 나오면 나오기 힘들어요. 그리고 해방은 좀 더 멀티를, 예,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도 좀 먹고, 먹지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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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많지 않습니까? 좀 드실 필요가 있고, 이제 또, 또, 또 melting 연금술사. 아하, 말려 죽이는 거. 자, 도플갱어, 도플갱어 지금 mana가 있나요? 도플갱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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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플아, 도플아, 너 이거 카피해야 돼. 아, 늦은 것 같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좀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마법사든 매직 연금술사든 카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갈 때 같이 갔었어야 하는 건데, 아, 네, 살아서 돌아와야 됩니다. 이 사제가 있어서 어택 당해요. 이 많은 유닛 됐고 그냥 돌아가면 됩니다. 살아서 얘만 돌아가면 이득입니다. 아, 연금술사가 죽었고 레벨 십일. 자, 요렇게 되면 이 도플갱어들로 얘 카피해서 펠릴한테 weapon, magic weapon 걸어주고 뭐 이렇게 해버리면 늑인한테 매직 웨폰 세네 마리 다 걸어주면 이제 게임 터지죠. 지금 사제가 있긴 있는데, 아, 일단은 중티어 유닛이 좀 안 나오네요. 명궁이라든지 마법기사라든지 좀 나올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때 아, 좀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궁수법사 사제 체제로 하신데 지금 레벨이 십일이라서 스치면 사망이에요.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게임이 이상해진다.
<laughs> 지금 살짝 게임이 악령군한테 좀 기울었어요. 기울었고 메두사, 응? 메두사는 지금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자, 멀티가 근데 지금 멀티 자원이, 자원이 지금 없어요. 자원이 지금 일단 있는 게 백오십이 개 다인데 밀어내야 됩니다. 밀어내야 되고요. 그렇죠. 이걸 늑대인간한테, 늑대인간이 한 번에 가지 말고 한 네 마리 한 번에 매직 웨폰 다 걸어서 걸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당하니까 한 번에 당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두 마리한테 매직 웨폰 걸고 가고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끊어서 가는 게 좋습니다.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이 맵 차원이 그래도 많은 맵이라.
아, 이게 좀 아쉽네요. 이건 좀, 좀 아, 메두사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아, 이걸 아우, 이, 아우, 이 참 아쉽습니다. 이거 그렇지, 이게 힐 좀 해주고 매직 웨폰 걸어주는 거 좋은데 체력도 좀 채워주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한 대예요, 한 대. 아, 갑갑해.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것이 관전자의 운명. <laughs> 아, 매직 웨폰 리치 강력합니다만, 아, 네. 하지만 응, 넌 석화. 석화 걸리면, 야, 이거 이거 여기다가 딱 다크 썬더 딱 싹싹. 아쉽습니다. 한 번 더. 자, 띵. 아, 무섭죠. 펠릴. 자, 레벨 십이 밀어냅니다. 어느 정도 밀어냈고, 자, 쓰십시오. 그렇죠. 얘, 얘한테 쓸 게 아닌데. 아, 썼지만 아직까지 사, 마나가 많아서 무용지물이었네요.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그래도 악령군 미고 랩발로 이길 듯허.
자, 메두사 마나가 없어요. 자, 다크썬더. 아, 죽었죠. 자, 드래곤. 나 드래곤이 떴습니다. 참고로 이 임마 이 드래곤 대사를 따라할 수가 없어요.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길력이 뛴다. <laughs> 어, 이거는 이거는 위험하죠, 위험하죠. 예, 위험하죠. 이거는 예, 죽습니다. 잘못하면. 자, 사탄 가능할 건데 사탄으로 좀 전직하고, 이 사탄 다 전직해서 사탄으로 사탄에게 매직 웨폰 좀 걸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빡빡빡 좀 러쉬를 가면 밀, 밀면서 멀티하고 밀면서 멀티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지금 다 이거 지금 자원이 지금 삼천칠백 지금 지금 에이 지금 자원이 지금 삼천칠백인데 지금 에이 장로? 오. 자원이 지금 많은데 생산이 좀 잘 안 되고 있어요. 마법기사는 좋은데, 자, 소환사, 소환사도 계속 좀 계속 소환사 뽑아주시고, 계속 마법천사 뽑아주시고 마법기사 가야 되고요. 어, 아우, 좀 아쉬운데요. 이게 지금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해방군이 불리해지거든요. 이게 지금 경기 성향이 지금 곧 있으면 해방군이 쫙 나오면 게임이 어려워집니다. 자, 사탄 매직 웨폰.
이게, 이게 무섭거든요. 오 tier짜리. 사탄은 오 tier인데 왜 차밍 당하지? 나 이해가 안 가네. 자, 아무튼 나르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성기사도 없는 땜 사제 어떻게 렙업한 거임.
있네요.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키키키키키키키윽.
<laughs> 있네. <laughs> 성기사가 있네. 어, 위험하죠. 여기 보면 장로도 있고 성기사도 있는, 아, 성기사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자, 이제 슬슬 밀린다. 자, 매직 웨폰 느낌감 무섭죠? 이게, 이게 한번 카피 당하면 이래 된다니까요. <laughs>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아인냉 지으도 키읔.
아, 암살. 이거 뭐 두기 갖고는 택도 없죠? 해골기사한테 썰려요 그냥. <laughs> 제가 봤을 때 이거 악령군이 이깁니다. 음. 어, 슬슬 가망성이 없지 않나. 아하. 히히히히. <laughs> 언조이보이님 지옥이다. 아, 결국엔 경기가 조이보이님한테 기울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도플갱어 계속 한쪽에서 계속 도플갱어 뽑아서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비으티으뜨뜨뜨뜨뜨.
전부 다 도플 아 그냥 도플갱어 한쪽에 계속 뽑아서 데빌이 있지 않습니까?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도망가 제발.
데빌 데빌 그냥 다 카피해가지고 걔, 걔, 걔한테 그냥 매직 웨폰 걸고 그냥 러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아니면 뭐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 도펠 데빌로 매직 웨폰 걸어주면 그게 진짜 무섭죠. 소환사도 있네. 소환사도 카피하면 haste 해골기사 지리는데 그 맛인데. 자, 드래곤 쌩 깝니다. 쌩 까고 본진으로 들어가는데요. 장로 지금 나와야 됩니다. 장로 장로 지금 나와야 돼요. 어, 웨폰 걸어줄 유닛이 없네. 왜, 아, 이 웨폰 있어야 되는데. 아, 아, 호호호, 날 불렀나. 지금 위험하죠? 곧 있으면 게임 끝날 것 같습니다. 음, 저도 해방군을 안 하다 보니까 대사가 기억이 안 나네. 마법기사 대사가 그대의 고통을 알고 싶소, 약간 요런 거였고. 아, 한번 어그로 끌었는데 응, 안 죽어. 반피도 안 깎이네요. 아이고, 장로 어르신 사망. 자, 한방러시, 텔러시, 텔러시, <laughs> 텔러시를 한번 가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는 참 경기가 어렵습니다. 네. 악령이 다 장악해버렸어요 벌써. 악령도 많이 뭐 생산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드래곤, 리치, 해고기사, 늑대인간 요정도. 근데 생산을 많이 안 하고 있는데 자원이 없어서 그런가요? 음, 차라리 또 불사탄으로. <laughs> 자, 이게 안 돼, 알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끝날 때까지 끝날 때 끝난 게 아니라서 이렇게 된 게임도 자칫하면 악령군이 질 때도 있더라고요. 끝까지 그 기지 방어를 잘해가지고. 오, 코아이네. 이거 보이거든요? 보이거든요? 어, 목 던지기 최소한. 아! 아, 피했다 생각했는데 저기서 또 목 던지기가. 이러면 죽죠. 전멸당하죠. 다크썬더. 아, 리치. 아, 이거, 이거, 이거 뭐냐, 이거. 낸소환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래요? 낸소환? 리콜도 실패. 아, 아쉽습니다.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하필 리치가 <laughs> 하필 리치가 음, 탐지자 다크로드. 야, 난 중앙에서 다크로드 만든 거 처음 보는데? <laughs> 퓨전 합. 아, 다크로드. 다크로드도 조합 중일 때 도펠로 도펠하면 도펠 가능합니다. 자, 목 던지기, 목 던지기, 목 던지기 계속해서 들어가고요. 아, 이거 전멸이죠? 아, 이거는, 아, 네. <laughs> 방에서 피해요. <laughs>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키키키키키키키윽.
삼십. 참고로 포이즌 밤 나오나요? 자, 난 이때까지 거울 전쟁하면서 포이즌 밤 공격하는 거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laughs> 나올 것 같은데요. 아직 방심은 금물입니다. 마다 마다 됐으네. 이야, 공포의 군주인가요? 포이즌 밤. 자, 핸드밤이, 핸드밤이, 아, 아, 회심의 일격. <laughs> 방심은 금물, 금물입니다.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방, 방심은 금물이에요. 다크로드, 야, 난 다크로드가 드래곤 끌고 이렇게 다니는 거 진짜 <laughs> 처음 보는데. 거울전쟁 역사상. 아, 근데 다크로드가 간지난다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약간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반응도 개빨라 키키윽.
해적왕, 해적왕 같아. 해적왕. <laughs> 광, 그 약간 좀 버기 같기도 하고. <laughs> 원피스의 버기. 야, 해적왕 패션이죠. 예, 약간 유령선에 있을 법한. 아, 네, 성기사도 죽고. 어떻게든 어떻게든. 어? 나왔네요. 죽은 게 아니었구나. 자, 모릅니다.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그 망도가 개이쁨.
음, 망토가 진짜 레알 이뻐요 이게. 근데 아직 끝날 때까진 끝난 게 아니거든요. 나 악령군 디자인은 다 쓰레기인데 얘만 진짜 좋은 것 같아. 자, 이거 보이거든요 지금? 아, 당로 사요나라.
자, 이제는 아, 이미 쳐들어왔었네요. 아, 이거 전판에 누가 이겼었죠? 아이고, 아이고. 아, 보러 고진네 리리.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언조이보이님의 승리입니다.